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은 눈 소식도 있는데요.
내가 일어났는데 입 돌아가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초캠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차박을 나왔고요. 이번에는 스텔스 모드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음식 해먹고 잠잘 수 있도록 세팅을 마쳤습니다. 던킨 랜턴 두 개가 있으니까 안에가 훤한데 이따 밤에는 꺼야 돼 갖고 랜턴도 장착했고요. 레토 랜턴. 그 다음에 저거는 베개가 아니고 이마트에서 구입했던 이불입니다. 혹시나 이 오늘 아주 그냥 한파주의보거든요. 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영하 십오 도의 한파가 지금 예고돼 있어서 혹시 자다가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laughs> 보조 이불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차박할 곳은 저 멋진 야경이 있는 곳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이쁘죠? 트렁크에 앉았거든요. 트렁크 앉은 상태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그냥 여기는 흙바닥이에요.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여기는 그냥 흙바닥인데 저 야경 하나 보고 왔습니다. 저 야경 보면서 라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오늘은 솔캠으로 나왔어요. 아무래도 영하 십오 도의 한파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소혜가 혹시 감기가 <laughs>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난방이 하나도 없거든요. 핫팩밖에 없어요. 방석 핫팩. 그래서 지금 스텔스 모드로 이렇게 세팅을 마쳤습니다. 지금부터 스텔스 차박 시작하겠습니다. 오, 추워. 빅엔트 박스 위에다가 올리고 먹으려고 그랬더니 천장이 너무 달 것 같아 가지고 요 아래 나무판만 사용해 갖고 내렸습니다. 오늘 코코아 버너 가지고 왔고요. 와, 오늘 진짜 날씨 어마어마하네요.
왜 콧물이 나지? <laughs> 오늘 진짜 저 view 하나 보고 왔어요. <laughs> 아니 왜 편한 집 놔두고 와갖고 이 고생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벌써 여기 연기 나네. 화력이 좋아가지고. 오늘 날씨가 추워서 부탄가스 잘 작동할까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지금 바람이, 찬바람이 바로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곳이어서 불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리곰탕 가지고 왔어요. 진짜 오늘 완전 두껍게 입고 왔어요. 기모에다가 수면 양말에다가 안에 티셔츠 또 입고 <laughs> 바지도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 제일 두꺼운 바지 가지고 왔어요. 오호. 아. 어, 뜨거워. 제가 덩치가 좀 있어서 그런가 좁네요. 아. 캠핑장에서는 뭐 그런 게 없는데 여기는 이제 좀 노지고 혼자 있는 곳이다 보니까 주변 소리에 조금 더 민감해지는 것 같아요. 음. 왜 따스한 집 놔두고 나와서 이러는지 나오신 분은 아시죠? 이 맛.
그거 어때? 잘 돼?
어, 코코아보는 엄청 잘 돼.
아, 텐트 아니야?
어, 텐트 안에서 먹고 있어.
그거 오빠 거기서 피니까 따뜻은 하겠다.
이렇게. 어, 부탄가스 불 화력 안 줄어들고 잘 되더라.
아, 오빠도 따뜻하겠다. 거기서, 거기서 피면.
<laughs> 우리 소에 슬라임 했어? 알았어, 밥 먹고 전화할게. 라면 불겠다. 꼬물이도 이따 봐.
아빠 안녕.
빠이빠이. 옷이 두꺼워가지고 몸이 잘 안 움직이네. 음. 아우, 사리곰탕 진짜 맛있네.
지금 트렁크 문을 열어놨잖아요. 발가락이 얼고 있어요. <laughs> 아, 발가락이 차가워요. 음. 아, 우리 애봉님 밥 엄청 많이 줬네. 이 야밤에 어떡하라고. 이걸 어떻게 다 먹어. 반만 먹겠습니다. 전 프로 다이어터니까요. 정말 차가운 찬밥을 줬어요. 뭐? 김치 귀찮아서 괜찮다고 왔는데. 음, 역시 라면은 찬밥이야. 음, 발가락 동상 걸 것 같아 지금. 근데 보면 백패킹 하시는 분들 어떻게 이 추운 날 산에 올라가셔갖고 주무시는지 정말 안 추울까요? 와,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전 도전조차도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거는 이제 집에 가져가서 다 분리수거를 할 예정입니다. 설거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물티슈로 간단 명료하게 설거지를 하고 집에 가서 제가 다시 설거지를 해야 됩니다. <laughs> 제가 먹은 거니까 제가 설거지 해야겠죠. 야, 물티슈 누가 만들었는지 상 줘야 돼. 짠! 완전 깨끗하게 다 닦았습니다. 조금 전에 라면 맛있게 먹고요. 정리를 하다가 차박지를 옮겼습니다. 원래는 아까 전에 지금 저기 안 보이는 곳에서 요 위에 있는 다리 야경을 보고 있었는데요. 어, 제가 어두운 곳이고 노지도 차박도 초보이다 보니까 사유지를 들어가 있었더라고요. <laughs> 부랴부랴 예전에 차박을 했던 곳으로 장소를 옮겼습니다. 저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렉스턴 스포츠에 차박 텐트 연결하고 차박을 즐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이렇게 안에 정리도 끝 마쳤습니다. 랜턴도 켜놓고 밥 먹은 것도 싹 정리 맞춰놨어요. 혼자서 차박을 나오다 보니까 할 게 없네. 배는 부른데 이게 단점이야. <laughs> 뭘 해야 되죠 지금부터? 어우, 춥긴 엄청 추워.
지금 바깥은 다 정리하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트렁크 부분인데 다 닫았고요. 여기도 지금 쭉 이렇게 운전석 부분까지 해가지고 다 닫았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되게 아늑하긴 하네. <laughs> 되게 아늑해요. 네, 좋긴 좋습니다. 분위기 있죠. 아, 영화 한 편을 다운받아 왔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지금 저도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좀 잘생겼죠? <laughs> 지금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좀 답답하긴 해요. 근데 지금 공기는 찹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트렁크 텐트도 쳤는데 잘 때 창문을 열어놓고 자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네요. 좀 전문가분들은 좀 빨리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폴딩 트레일러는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내고 저렇게도 하는데, 오늘 이제 영하 십오 도에 한파주의보가 떠 있는데 이 트렁크 텐트 안에서 치고 자면서 창문을 열어야 되는지 지금 그걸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G4 렉스턴 이렇게 제가 누웠을 때 끝에가 닿질 않습니다. 키 작은 게 이럴 땐 좀 유리해요. 오늘 영상이 올라갔거든요. <laughs> 우리 애봉님이 뜨거운 물 여기다 담아줬습니다. 발이 되게 시려요. <laughs> 그냥 누워있으면 코끝이 시리고 발이 시려요. 아, 이거 잘 수 있겠죠? <laughs> 자야 되는데 오늘. 아, 제가 오늘 혹시 몰라서 다이소에서 파는 핫팩 방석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는 좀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이따 자기 전에 이거 터트려서 요 침낭 속에 넣고 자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칸이 여섯 칸이 있어서 뭐 등이나 이런 데 베고 자면은 조금 더 따뜻하지 않을까. 아, 근데 이거, 이거 좁아요. 왜냐면 렉스턴은 luggage screen이 한 요만큼 높이를 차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좁습니다.
진짜 한 요만큼만 내려가도 한 위로 한 요 정도 공간이 나오는 건데, luggage screen 위에다가 요 자충 매트 깔고 지금 요거 뭐야 침낭까지 깔아놓고 위에 앉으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답니다. 다. 그냥 이러고 계속 쭈그리고 앉아있으면 아까 밥 먹은 거 소화 못할 것 같은데요. 아, 아, 살다 살다 별짓을 다 하네요. 아, 내일 오전 날씨는 영하 십 도가 측정돼 있습니다. 이게 좀 글씨가 보이나? 지금 날씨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오늘의 날씨, 일요일도 기온 뚝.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강원 영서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은 눈 소식도 있는데요. 먼저 새벽부터 오전까지 호남과 제주 지역에 눈이 내리고 난 뒤 내일 오후부터 모레까지 대부분 지역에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아, 내일 눈도 많이 오네.
특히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지역에는 최고 십 센티미터 정도 쌓이겠고요.
내일 일어났는데 입 돌아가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화장실도 가고 싶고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laughs> 총체적 난국이네. 일단 화장실부터 다녀와야겠습니다. 우와, 오늘, 오늘 날씨 실화인가요? 어마어마하게 춥습니다. 어, 여기 옆에 차박 텐트 하시는 분입니다. 어, 옆에다 이렇게 차박 텐트까지 연결하셔가지고 아주 그냥 제대로 즐기시네요. 여기, 여기 화장실은 이렇게 거품 화장실로 돼 있네요. 물도 안 내려도 되고 세면대도 있는데 물은 좀 졸졸졸 나옵니다. 그래도 손은 닦을 수 있었어요. 여기 따뜻해서 나가기 싫다. 아, 날이 추우니까 여기 운동하시는 분도 안 계시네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도 넘었고 해서. 아이고, 이제 피곤하네. 이제 제 차로 가서 취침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추워. 아우, 손이 얼어서 뜯지도 못하겠네. 이렇게 방석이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핫팩 방석. 여기 침낭 속에다가 핫팩 터트리고 자려고요. 어, 딱 요만한 크기네요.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딱 크기는 요만합니다.
이거는 베개 대용으로 이렇게 하고 이러고 취침에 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한다. 오늘 너밖에 믿을 게 없다. 제가 지금 화장실 갔다 오면서 느낀 게 동사나 동상이 걸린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사람이 추운 데 있으면 동상이 걸릴 수가 있구나. 아, 정말 동사를 할 수가 있구나. 이게 어느 정도 조금은 이해가 되네요. 아, 내일 아침에는 건강하게 살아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전 이만 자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 안녕하세요. 잘 못 자고 일어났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요. 어, 밤새 뒤척이고 지금 여기에도 지금 다 얼었죠.
이거 핫팩 방석 없었으면은 아마 얼어 죽었을 거예요. <laughs> 처음에는 좀 열이 안 나는 것 같더니 그래도 옷 속에 넣어놓고 막 있다가 좀 시간이 지나니까 좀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나마 저거 껴안고 얼굴에 부비고 하면서 어렵게 생존했습니다. <laughs> 어, 여기도 지금 다 얼었어요. 보이시나요? 아우, 추워. 저기 차박하시던 분 일어나니까 사라지셨네요. 다 철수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추우니까 하늘은 되게 맑네요. 완전 푸르죠. 아, 이쁩니다. 일단은 지금 따뜻하게 율무차 한 잔 탔는데요. 지금 여기가 다 얼고 지금 장갑을 안 가져왔는데 <laughs> 도저히 손이 시려워서 갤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그래서 그냥 이거 이대로 철수해서요, 집에 가지고 올라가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통으로 들고 올라가려고요. 손이 시려워서 어떻게 방법이 없네요. 아, 손가락에 잘려 나간다라는 그 느낌 아시죠? <laughs> 짐 정리는 하나도 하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런 극동계에 저 같은 초보 차박은 진짜 얼어 죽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따뜻한 침대에서 눈 좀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한, 한 시간 연속으로 잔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초캠티비였고요. 극동계 개고생 차박캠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방에 연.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